되게 원론적인 이야기로 들릴 수 있지만 사실은 그 어떤 변수보다도 가장 직접적인 이유입니다. 백오십 달러 돌파하느냐 못하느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 배달의 전략팀장입니다. 자, 팔월 이십육일 목요일 현재 시각 열한 시 사십칠 분 지나고 있고요. 함께 살펴볼 종목은 크래프톤 종목코드 이오구구육공입니다. 자, 크래프톤이 오늘, 어, 뭐 보합권 수준이죠. 별다른 움직임은 없습니다. 자, 사음봉으로 떨어지던 주가가 이제 매수를 타이밍을 우리가 한번 잡아보자 라고 했는데, 어, 사실은 조금 애매하다. 음, 반등이 나올 수는 있는데 이게 애매하다. 결론은 애매하다라는 거예요. 자, 애매하다라는 것이 확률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를 얘기하면 되겠죠. 어, 일단 직관적으로 보더라도 주가는 오르던 내리던 확률은 오십 대 오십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 확률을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끌어올리기 위해서 저마다 자신만의 기준과 관점으로 이제 분석을 할 텐데, 자, 이 종목이 요 자리에선 확률이 한 칠십 퍼센트? 육십, 칠십 퍼센트? 애매하다는 거예요. 음, 육십, 칠십 퍼센트의 확률에 여러분 투자하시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한다면 많은 투자자들이 투자를 합니다. 네, 왜 오십 퍼센트보다 높으니까. 그런데 확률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에 투자를 하다 보면, 어, 이제 매매가 어려워지기 시작해요. 매매가 꼬이고요. 음, 생각보다 순탄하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칠십 퍼센트 그 이상의 어떤 확신이 있을 때, 와, 이건 진짜 들어가야 된다, 이건 진짜 올라간다, 이런 확신이 있는 자리까지 기다리는 인내심이 필요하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에요. 막 올라갈 것 같아도 어, 실적이 좋지 않아, 재무 구조가 좋지 않아. 그러면 올라갈 게 눈에 보여요. 차트는 보이는데 재무 구조가 좋지 않다. 패스합니다. 그런, 어, 인내심이라 할 거야, 어, 할까요? 욕심을 내려놓는 마인드. 주가가 올라갈 게 눈에 보이는데도 원칙 때문에 이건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시가총액이 막 오백억 합니다. 이런 소형주들, 어, 아니면 동전주 막 오백 원, 칠백 원짜리 하는 주, 주식들, 주가가 막 올라갈 게 보여요. 하지만 열 번 수익 내도 한 번에 상장 폐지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부실 종목들을 패스하는 거죠. 음, 왜 재무구조 봐야 되냐? 재무가 적자 구조예요. 이런 종목들은 갑자기 장 끝나고 유상증자, 대규모 감자 이런 거 때려버리면 그냥 다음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개파락 해버리죠. 그럼 내가 뭐 오 퍼센트짜리, 십 퍼센트짜리 단타 먹으러 가다가 그런 거 대규모 유상증자 한 대 맞으면 바로 급락하니까 수익 다 토해내죠. 그런 리스크를, 돌발 리스크를 최대한 억제하기 위해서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확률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애매하다라는 거죠.
자, 일단 크래프톤은 뭐 나쁜 종목은 아니에요. 매력 있는 종목이죠. 사음봉 떨어졌으니까 뭐 양봉 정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만큼 지금 거래 대금이 폭발적으로 터져주고 있는 종목이죠. 그리고 사십만 원을 기준으로 딱 잡았을 때 이게 사십만 원을 단번에 이탈할 것이냐, 그럴 가능성 매우 희박해 보이죠. 하지만 자, 사십만 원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 최대한 싸게 잡으면 확률이 높겠죠. 유리하겠죠. 마음이 편하겠죠. 음, 사십만 원 이 최대한 근접하게 한 사십일만 원을 잡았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뭐 사십만 원 뚫리면은 딱 만 원이잖아요. 어, 한 이, 삼 퍼센트 뚫리면 그냥 손절해버리면 그만이다 라고 심플하게 잡고 반등을 노려볼 수 있겠죠. 마음이 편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구간은 조금 애매하다라는 거죠. 결과론적으로는 뭐 이, 삼 퍼센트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어, 두 발 뻗고 잠을 잘 수 있었느냐, 요 관점도 저는 매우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두 발 뻗고 잠잘 수 있는 타점, 음, 아래로 사십만 원 최대한 근접해서 지금 한 사십이만 원, 삼만 원 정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뭐 여기서 더 밀어 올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도록 할게요. 그 이유가 이제 코스피, 코스닥 지수의 흐름을 봐야 되는데, 일단은 오늘 기준금리를 인상을 했습니다. 뭐 이것은 이미 예견된 부분이니까 크게 뭐 중요한 사항은 아니고요. 음, 이게 선제적 움직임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뉴욕 증시도 지금 테이퍼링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이번에 잭슨홀 미팅에서도 테이퍼링 구체적인 언급이 나올 거냐 말 거냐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몇 월 며칠 테이퍼링 시작하겠다, 사실 이렇게 못 받고 갈 수는 없어요. 음, 그렇게 되는 순간 시장 일제히 매도세 폭발합니다. 어, 그거를 정책 결정권자가, 어, 그렇게 남용하지 않을 거고 시장에 충격을 줄리 만무하죠. 그러니까 완곡적인 표현으로 원론적으로 풀어갈 것임에 분명한데, 사실 그런 것들보다 사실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금리 인상 중요한 게 아닙니다. 결국은 투자의 심리예요. 금리 인상을 해도 너도 나도 다 매수하겠다 날, 달려들면 뭐 주가는 올라가겠죠. 하지만 어, 주가가 떨어지느냐 올라가느냐는 결국 수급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건데, 그 수급을 주도하는 것이 바로 애플이죠. 글로벌 주도주 애플. 이 애플이 지금 백오십 달러를 돌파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자, 애플을 돌파하느냐 못하느냐, 못하느냐, 여기에 이제 뭐 기준금리 인상이라던가 테이퍼링 이슈가 시장의 공감대를 형성하겠죠. 되게 원론적인 이야기로 들릴 수 있지만 사실은 그 어떤 변수보다도 가장 직접적인 이유입니다. 백오십 달러 돌파하느냐 못하느냐. 백오십 달러 돌파 못하면 하락하겠죠. 횡보하거나 하락하겠죠. 애플이 하락해서 육십일 선까지 밀린다. 삼성전자 밀리고요. 삼성전자 밀리면 코스피, 코스닥 지수 밀립니다. 국내 증시만 그럴까요? 중국, 일본, 대만, 홍콩 다 밀려요. 애플이 육십일 선까지 밀린다. 그럼 글로벌 증시 추가적으로 밀릴 수밖에 없다. 자, 밀릴 가능성 반대로 얘기할게요. 애플이 백오십 달러를 돌파할 근거가 부족하다. 근데 이제 미, 미팅을 앞두고 있는데 여기서 뭐 좋은 뉴스가 들린다면 뭐 돌파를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어떤 뉴스가 나와야 이걸 돌파할 수 있을까요?
음, 쉽지 않아 보이죠? 그래서, 어, 올라간다, 내려간다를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내려올 가능성에 어느 정도 대비할 필요가 있다라는 관점에서 설명을 드린 겁니다. 애플이 반드시 내려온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애플이 내려오게 된다면, 음, 국내 증시도 내려올 수밖에 없다. 그러면 코스피 지수도 추가적으로 다시 또 천백 포인트 밀릴 수 있겠죠? 코스닥 지수도 다시금 천 포인트 이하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과거 이때부터 계속 누차 말씀을 드렸어요. 코스닥 천 포인트 무너지나 무너질 가능성 높다. 우리가 이에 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팔월 십칠일인데 오늘은 팔월 이십육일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코스닥 천 포인트 무너질 수 있어요. 천 포인트 이하로 내려올 가능성에 대비를 해야 된다. 자, 내려온다면 그때는 매수 기회를 잡아볼 수 있겠죠. 그래서 크래프톤도 뭐 안 내려올 가능성 충분히 있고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는데 내려온다면 아래에서 기술적 반등 노려볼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타점 동일하게 유지하고 추가적인 움직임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 이슈 또 나오면 빠르게 피드백 영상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피드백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일팔삼삼 육공일사 전화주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어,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초록색으로 이렇게 라이브 깜빡깜빡 불이 들어오는, 어, 무료 추천 종목 밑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이렇게 매일매일 두세 종목 정도씩, 어, 무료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 음, 자, 실시간으로 댓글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한번 읽어보시면, 어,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어, 이렇게 장이 시작하기 전에 이제 미국 증시 시황 분석을 해드립니다. 전일 미국 증시가 이제 올랐는지 하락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이렇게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어, 그리고 쭉쭉 읽어보시면 이렇게 장 시작 삼십 분 전, 그리고 장 시작 오 분 전, 그리고 장이 시작합니다. 어, 지난주 팔월 이십일 금요일 개장과 동시에 이렇게 세 종목 추천이 나가는데, 어, 신원, 그리고 뭐 라파스, 그리고 디씨엠 이렇게 실시간 댓글로, 어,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 분석도 해드리고, 어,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제 또 수익도 나고 손실도 나고 그 이유에 대해서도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렸어요. 이 종목을 왜 추천을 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쭉쭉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음, 결국은 수익이냐 손실이냐, 어, 그 포인트가 중요하겠죠. 어, 이거는 이유고 저 쭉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자, 그리고 이게 장이 마감되면은, 어, 금일 무료 추천 종목 결과를 정리해 드리죠. 자, 그리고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수익도 있지만 손실이 있어요. 음, 주식 투자에서 백 퍼센트 확률 백 퍼센트라는 것은 없죠. 어, 이건 명백한 사실이고, 결국은 투자라는 것은 확률 싸움이다라는 것을 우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 확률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그 이상 끌어올릴 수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포인트인데, 만약에 내가 매수를 했는데 올라갈 것 같아서 매수했는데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그때 손절을, 어, 빠르게 끊어낼 수 있느냐, 손실을 이렇게 끊어낼 수 있느냐, 요것이 단타매매의 핵심인 거죠. 수익은 크게 크게 바라보고 손실을 이렇게 짧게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결국은, 어, 이제 뭐 물 이렇게 물리게 되면 뭐 존버를 하거나 물타기를 하거나 무분별하게 뭐 장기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짧게 짧게 끊어내면서 이렇게 누적 수익을 쌓아가는 것이 바로 단타 매매의 핵심이다. 그래서 한방 투자, 비자발적 장기 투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이렇게 무료 추천 정보 살펴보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어, 저희 테마주 검색기가 있어요. 음, 테마주 검색기는 안드로이드, 아이폰 그리고 피씨에서도 다운을 받으실 수 있고요. 뭐 한눈에 빠르게 단번에 이렇게 시장의 주도주, 테마주를 이렇게, 어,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 입문자분들이나 초보자분들이 뭐 항공주 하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뭐 이 정도는 아시겠죠. 근데 이제 뭐 메타버스 하면은 엠게임, 와이제이엠게임즈 이런 종목들이 바로바로 안 나오면 안 되겠죠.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도 모르고 주식 투자를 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근데 나는 이런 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테마주 검색기 다운 받으셔서 이렇게 공부를 해보시면, 어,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여기까지 오늘 설명드리고요. 음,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